제가 이렇게 여당 의원님들이나 이렇게 비판을 또 야당 의원님들 비판을 하는데 초점은 지금 지사님한테 다 맞춰져 있어요. 그런 느낌 받으시죠?
그렇습니다.
예, 지사님이 불구속 기소 처분을 받은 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예, 제가 조금 지사님은 좀 도의적인 책임은 없으신지 왜 그런가 하면 지사님은 불기소 처분을 받았지만 충북도에 있는 공무원 7명은 기소됐죠.
그렇습니다.
예. 한번 그 점에 대해서 피해자뿐만 아니고 같이 일하는 자기 예.
예, 우선 수도 없는 성명과 또 증언을 통해서 저에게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 있다는 것을 자인하고 오늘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일로도 돌아가신 분들을 위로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돌아가신 분들의 입장에서 문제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위원회에서 저를 기소하라 또는 재수사하라 그런 결정을 내리고 그것으로 방향을 결정한다면 당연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를 기소하십시오. 제가 재판정에 가서 따져보겠습니다. 그렇게 비겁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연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법에 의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대재해 시민법이라는 것이 처음 적용되는 것입니다. 광역에 처음 적용되는 사례입니다. 만약에 이번에 청주교도소에서 감리단장이 목을 메고 죽었습니다. 국정감사에 오는 것을 두려워해서 4년 중에서 2년을 사본 감리관장이 목을 메고 죽었는데, 그러면 청주교도소장만 책임질 것이 아니라 법무장관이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처럼 그래서
제가 그 정도면 충분히 지사님의 말씀을 했고 제가
제가 그 기소를 하시라니까요. 그리고 재수사를 하시라니까요. 그걸 피해갈 생각이 없다니까요.
자, 됐습니다. 예.
잠깐만요.
저 하나만을 위한 국정조사를 이렇게 하는 것을 저는 국회에서 본
자, 이성근 의원님.
예.
적이 없습니다.
자, 예.
답변 충분히 들었으니까 됐습니다.
김영환 지사님.
아니, 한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한 사람을 기소하기 위한 그런 국정조사를 하는 것을 여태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지사님.
하십시오. 하세요.
자, 지사님.
예? 그렇게 다 집중하십시오. 제가 얼마든지 감수할 용의가 있고,
다른
자,
내가 그렇게 하십시오.
지사님. 자, 잠깐만요.
좀. 다 하십시오.
제가
얘기도 맞고.
지사님.